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십일 날 어떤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이가 태어난 소식을 산부인과 의사로부터 접하고 그 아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제 나랑 야구를 할 수 있는 아들이 있구나. 이제 캠핑을 하면서 야수들을 보면서 또 야생 동물들을 보면서 사나이로 꿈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아비의 역할을 하겠다고 계획을 하고 또 다짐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십일 날 아이가 태어났는데 눈이 없습니다. 그리고 팔다리가 짧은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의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뿐만 아니라 그런 참 황당한 상황을 접하고 망연자실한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 아이를 밤낮으로 수발을 하고 눈에 안구가 없어서 아이가 커갈수록 얼굴이 이그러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가짜 눈을 그 속에 집어넣는 수술을 하고 날마다 굳어져가는, 휘어져가는 허리에 보수를 위해서 철심을 박는 대수술을 하면서 저녁 여섯 시까지 아이를 학교에 등하교시키면서 학업과 숙제를 봐주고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돈을 벌러 나갔던 아버지, 그 아버지는 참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귀한 아버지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 어느 한 시골에 있었던 일입니다. 패트릭 휴즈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칠 년에 오프라 윈프리의 쇼에 나오기도 했고, 나는 가능성의 존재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 아들 이름이 패트릭 헨리 휴즈라는 친구입니다.
아버지의 도움으로 그는 루이빌이라는 대학에 들어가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마칭 밴드, 우리 무슨 행사를 하면 밴드가 앞에 가서 공연을 하죠. 그 일에 천재적인 음악의 소질을 갖고 태어났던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저 휠체어를 끌고 서 있는 사람이 아버지고, 그리고 그 휠체어에 앉아 있는 아이가 바로 패트릭 헨리 휴즈라는 그런 친구입니다. 참 하나님은 계신 것 같아요. 그런 말할 수 없는 장애와 영원히 빛을 볼 수 없는 눈 없이 태어난 아이지만 구 개월부터 피아노에 대한 소질이 발견이 되고, 울다가도 아버지가 피아노를 쳐주면 울음을 그친 아주 천부적인 아이입니다. 저 아이가 나중에 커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나는 가능성이다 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 중에서 참 묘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덟 가지의 챕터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챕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길을 정하십시오. 그 다음엔 지도를 불태우십시오. 이것이, 이것이 옳은 길이다라고 생각하면 그 길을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라 하시면 그 길을 가십시오. 그러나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불태워 버리십시오. 하나님 그 패트릭 존 휴즈의 이야기는 참 많은 사람들을 감명 깊게 했습니다. 그 아이가 나중에 글을 썼어요. 아버지에게 글을 썼습니다. 평생을 자신을 그렇게 대학까지 입학시켜 준 아버지에게 그런 글을 썼습니다. 아버지, 나는 레몬 한 봉지를 가지고 태어난 것 같아요. 시디신 레몬을 가지고 태어난 인생과 같습니다. 그런데 조금 견디다 보니까 레몬도 쓸만하더군요. 레몬도 쓸만한 그런 존재로 알게 됐다고 아버지 키운 그 내용을 감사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오늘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는 내용은 그런 패트릭 헨리 휴즈와 같은 그런 형편에 처한 여인의 삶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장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도착한 이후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고향에 돌아와 보니 보리축제 기간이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그림의 떡이었어요. 아무도 나오미와 룻에게 반갑게 맞이하지만 식량을 평생토록 제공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기근이 들었을 때 모압을 향해 이민을 결정하고 그 이민을 결정한 다음에 떠날 때 모든 부동산을 팔고 나서 다시 돌아와 보니까 아무 밭 한 떼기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람의 인심이 참 그런 것 같아요. 나오미의 등장을 반기지만은 그러나 어디 밭 하나 내어주면서 대토하라고 양식을 지어 먹으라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반기기는 하지만 오늘 저녁에 와서 식사를 하라고, 불쌍한 그 삶을 내가 참 가련하게 여겨서 당신에게 저녁 한 끼를 제공하겠다고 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얼마나 눈물로 밤을 지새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느 날 며느리가 결정을 합니다. 어머니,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제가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룻이라는 여인이 결정을 한 상황이죠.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 모압 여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촌 민족 중에 한 민족이고, 그 여인이 밭에 나가서 어떤 봉변을 당할지, 누가 와서 이삭을 주우라고 환영하는 사람도 없는 상황에서 룻은 어머니의 끼니를 위해서 이삭을 줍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봉변을 당하면 어떨까요? 누가 잡아가면 어떡하겠습니까? 나오미는 한 걱정이죠. 그리고 며느리에게 이삭을 줍게 만드는 자기의 신세가 너무나 처량한 것입니다. 어떤 땐 그런 때가 있잖아요. 남이 밉기보다는 내 자신이 스스로 내 자신이 더 미울 때가 있어요. 참 그때는 참기 힘든 때입니다. 내 자신 스스로가 미워서 며느리에게조차 별 볼 면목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가 있죠. 마지못해 나오미가 허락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동서 오르바처럼 언제든지 팔자를 고치기 위해서 모압으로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 시어머니를 버린다고 해서 누구도 욕할 아무런 사람이 없어요. 도덕적으로나 율법적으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시어머니를 떠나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굳이 시어머니를 따라오겠다고 하고 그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곧 자기의 백성이라고 여기면서 그렇게 시어머니를 따라왔던 룻이 돌아갈 길이 막막해서 그랬을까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체면 때문에 이삭을 죽겠다고 했을까요? 그런 것 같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그에게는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 부모를 공양해야 되겠다는 그런 믿음이 분명히 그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되는 여러 가지 위협을 무릅쓰고 어려움을 무릅쓰고 이삭 죽기를 결정을 하지요. 참 그런 것 같아요. 복받는 사람은 복받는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으시겠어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참 본문을 보시면 일 절을 보실까요? 일 절을 보시면 생뚱맞게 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처음에는 여섯 식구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아시는 대로 세 식구로 바뀝니다. 여섯 식구는 남편과 두 아들, 두 자부와 자기를 이야기를 하죠. 나오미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세 식구로 바뀝니다. 시어머니와 두 과부로 바뀌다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는 두 사람으로 바뀌죠. 그리고 이 장이 시작될 때는 이제 나오미가 사라지고 룻과 룻 혼자만 거론이 됩니다. 몰락하는 가정의 한 모습을 그렇게 문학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점점점 늘어나야 되는데 인생이 점점점 줄어드는 인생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많았었는데, 과거에는 많은 신령한 체험이 있었는데 지금은 점점점 줄어드는 그런 몰락한 해가는 비참한 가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일 절의 말씀에 남자가 등장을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고대 근동에서의 남자는 모든 삶의 희망이죠. 지금보다 더 남자 의존이 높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일 장 십삼 절이나 이십 절이나 이십일 절에 자기 아들과 남편이 죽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치셨다고 할 만큼 그렇게 절망스럽게 죽음과 방불한 그런 표현을 했던 이유는 바로 자기 인생의 남편이 그리고 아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남편을 의지하는 마음이 강하시죠? 아들을 의지하는 마음이 강하시죠? 근데 표정들이 별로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그만큼, 그만큼 음, 별로 안 좋습니까, 여러분? 그래도 남편이잖아요. 그래도 속을 썩여도 아들이잖아요. 웬만한 것은 남겨두는 포도원이나 밀밭을 그렇게 남겨두라고 하나님이 자상하게 배려하신 마음의 조처인 것이죠. 이 사실을 룻이 아마 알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청했다고 이 절에 시어머니에게 간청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밭에 가면 먹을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김진홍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하셨어요. 가난하라고 슬퍼할 필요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고통스럽다고 죽으려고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쓰레기 더미에 넘어지면 살 수 있다 그래요. 참 묘한 말이죠. 다들 버리는 쓰레기 더미에 넘어지면 그 쓰레기에서 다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낼 수 있다. 넉마주의 출신이라서 그러셨을까요? 물론 그랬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깊은 혜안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겠죠. 룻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양식을 남겨주셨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나오미는 그걸 못했던 것 같아요. 얘야, 내가 너를 위해서 밭에 나가서 이삭을 주우마. 참 그렇죠. 그래서 믿는다는 게 참 믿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양식이 없잖아요. 그러면 양식을 위해서 열심히 노가다를 하든 뭘 하든 아르바이트를 하든 일을 해야 되잖아요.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양식이 없으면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서 하나님이 그 양식을 주시도록 우리가 그 은혜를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종이면 열심히 돈을 벌어서 자기의 부양가족을 책임져야 되죠. 근데 믿는 것과 삶은 다른 것 같아요. 룻은 이 레위기 십구 장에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배려하신 하나님을 안 반면에 나오미는 그저 식량에 마음이 빼앗겨서 그 식량이라는 웅덩이에 허우적거리면서 그 식량을 마련해 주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물론 연로해서 그랬을까요? 좌우간 이방 며느리 룻이 그 이삭을 줍습니다. 어떻게 이 가정이 복을 받을까요? 근데 하나님은 참 묘하신 것 같아요. 이삭을 줍는다고 그것은 불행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없이 산다고 불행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없다고, 약하다고, 모자라다고 우리가 불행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주님은 삼 절로 사 절 말씀에 우연이라는 말씀과 마침내라는 말씀을 통해서 당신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내가 비록 이 세상을 줍는 인생을 살고 있지만 내가 남들처럼 가마니를 쌓아놓고 백만석을 쌓아놓고 내가 살고 있는 그런 떵떵거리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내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고요. 하나님은 내게 살 수 있는 기반을 주신다고요. 그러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식 키우고 버스를 타고 다녀도 해진 운동화를 신고 다녀도 옛날보다는 낫잖아요. 나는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우연이라는 은혜를 준비하신다고요? 나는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고 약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마침내 당신의 은혜를 베풀 어떠한 시기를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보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도 이 도통하지 않으면 잘 못 보는 거예요. 지금 때거리가 없는데, 지금 돈이 없는데 이 하나님이 우연찮게 마침내라고 하는 그런 수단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새로운 시작을 지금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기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잘 살 때, 특히 건강할 때, 특히 공부 잘할 때, 인생이 잘 풀릴 때는 하나님 별로 필요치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한국 교회가 가난할 때는 구름대 같은 사람들이 교회에 몰렸어요. 그러나 지금 먹고 살만하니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찾지 않아요. 나중에 하나님이 이 나라의 민족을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분명한 것은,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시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도록 절박하게 만드신 그 사실은 분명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을 하나님은 만들어 가실 것이다. 그래서 다시 기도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룻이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 밭이 보아스의 밭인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자기가 이삭을 줍고 있을 때 보아스가 나타날 것을 알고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그 남자가 나타날 것을 알고 요즘처럼 요괴처럼 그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꼬리를 흔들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것 아니잖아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이 절에 참 묘하게 저자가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룻은 아무개 밭에 가서 내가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벌써 은혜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 절에 보시면 보아스가 밭에 돌아와서 그 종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빈다라고 축복을 합니다. 그러자 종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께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참 우리는 평소에 이렇게 복을 많이 빌어야 될 것 같아요. 악담하거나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복을 빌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에게 복을 달라고, 그에게 건강을 달라고, 그의 사업이 좀 잘 되도록 해달라고, 그 자녀가 좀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복을 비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져봐요. 은혜가 있었고요, 여호와의 함께 하심이 있었고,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그리고 마침과 우연이란 말이 나왔어요. 이 불행한 나오미의 가정, 룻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의지를 이렇게 슬쩍 표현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은혜의 흐름을, 저 지하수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오미와 룻은 까마득히 몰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래 오셨어요. 여기에 전문가세요. 이런 일을 수없이 많이 하셨어요. 가난이 그래서 불편하긴 하지만 불행한 것은 아니에요. 내가 지금 이삭을 줍는다고 해서 내 인생이 불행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가난이 불안정한 것은 있어요. 정말 안정되지 못한 것은 있어요. 그러나 결코 그것이 부정적이지는 않지 않습니까? 왜요? 하나님이 계신데 뭐가 부정적이에요? 아까 패트릭 헨리 휴즈가 말한 것처럼 레몬으로 태어날 수도 있잖아요. 자기가 미국 사람들의 표현대로 한다면 가지고 태어나야 될 카드가 없이, 반드시 있어야 될 카드가 없이, 그 패가 없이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그 레몬도 쓸만한 것이 된다고 말한 이 헨리의 말이 참 의미 있는 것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말씀을 여러분과 나눌까 생각을 하는데, 아, 레몬 이야기를 하니까 생각이 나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레몬과 오렌지의 비교의 성분의 비교를 써놓은 책이 있었습니다. 레몬이 한 조각에 칠십 밀리그램의 비타민 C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렌지, 맛이 좋은 오렌지에는 그 절반격인 약 한 사십 밀리그램 정도밖에 없답니다. 그러니까 레몬이 시지만 그러나 달콤한 오렌지보다 오히려 비타민 C가 더 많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인생이 레몬처럼 시고 고통스럽든, 인생이 달콤한 오렌지같이 맛 좋은 그런 때든 그 속에는 비타민 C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시고 그 백성에게 비타민 C라고 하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살든 우리가 못 살든 우리가 형통하든 우리가 고통스럽든 하나님은 그 삶의 인생의 지하수 속에 하나님의 비타민 C라고 하는 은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제공하고 계신다는 사실. 제가 어렸을 때 가난하게 자랐던 그대로 자랐으면 당뇨가 없었을 거예요. 당뇨 걸릴 이유가 없죠. 먹지를 못하는데. 여러분, 보리 한 줌에다 배추를 영등포 시장에서 사-, 그 버려지는 것을 주워다가 가마솥에 끓여서 일주일을 드-, 드셔보신 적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삶이 무슨 당뇨가 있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저에게 선하신 하나님이시라. 오히려 그때보다 더 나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하셨다고요. 저만입니까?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가 레몬을 오렌지로 바꿀 수는 없어요. 레몬과 같은 시디쓴, 쓰디쓴 인생이 달콤한 오렌지와 같이 바뀔 수는 없어요. 패트릭 헨리 휴즈가 그 쓰디쓴 인생이 정상화처럼 갑자기 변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곳에서도 감사가 있어요. 제가 수예배 때 시편 삼십 편을 살펴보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은 반드시 고된 인생 가운데서 찬양거리를 찾게 하시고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감사를 할 수 있도록 찬양과 감사가 나오는 이 두 가지의 사실들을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을 말씀드리겠는데, 그런 것이죠, 여러분.
레몬이 오렌지가 될 수는 없습니다. 룻이 불행한 삶이 갑자기 고대 왕실의 큰 저택에서 사는 삶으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버리시지 않으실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이 그 얘기를 하고 계시죠. 아버지가 죽고 나서 백사십칠 세에 죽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아버지를 십칠 년간 봉양을 합니다. 그 원수 같은 형제와 함께 고센 땅에 자기 형제들을, 가족들을 칠십 인을 모셔놓고 십칠 년 동안 그 가족의 기근도 해결하고 그리고 전 세계의 기근도 해결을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백사십칠 세에 죽고 나서 형들이 찾아오죠. 아버지가 죽었으니 이제 네가 나를 죽이려고 하니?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유언했잖니? 아무리 우리가 못된 짓을 했어도 요셉아, 네 형들을 죽이지 마라 얘기했잖니? 이제 나를 죽이지 마. 참 사람이 뻔뻔하죠. 깨닫지 못하는 게 참 인생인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용서해다오. 내 과거를 용서해다오. 내가 그때 정신이 나갔던 것 같아. 내가 너를 웅덩이에 쳐넣는 게 아니었는데, 너를 낙타상에 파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왜 그랬는지 몰라. 큰 형으로서 작은 형으로서 정말 미안하다. 무릎을 꿇고 대성통곡을 해야 될 그 사람들이 아버지가 죽었으니 너 나 죽일 거니? 아버지가 유언했으니 너 나 죽이면 안 돼? 라는 게 인간이라고요. 물 빠진 사람 꺼집어 냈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인 거죠. 그때 요셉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할 말이 없어서 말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징계를 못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가 인내하고 참죠? 하나님은 악한 것을 선으로 바꾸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기 악이 해거든요. 해가 악입니다. 영어로 이블이라고 얘기해요.
악한 것이 우리 속에 들어왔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 악함을 선으로 바꿔놓으시기 때문에 왼수 같은 남편도 왼수 같은 자식도 하나님이 그렇게 바꿔놓으신다고요. 불순종으로 그 기근의 땅에서 살지 못한다고 풍요의 땅 모압으로 뒤도 안 돌아보고 결정을 했던 그 엘리멜렉의 가정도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신다. 보아스를 만나는 것으로 통해서 그 가문의 오벳을 낳고 다윗을 낳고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복을 내려주신다. 우리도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계산법은 이겁니다. 나오미의 가정에 흉년이 있어요. 남편 아비멜렉이 죽습니다. 아들이 죽음을 당해요. 그래서 그 인생은 비극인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그냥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계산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산법은 아니에요. 화면에 보시는 대로 흉년과 엘리멜렉이라는 남편이 죽고 아들이 죽지만, 그러나 그것은 오벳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손을 낳는, 누가 그걸 알겠어요? 지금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아픔을 누가 하나님의 이 섭리로 진행되고 계신 계획 중에 하나라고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난이 불편하긴 하지만 불행은 아닌 것입니다. 지금 이삭을 죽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연과 그리고 마침내라는 옷을 통해서 우리에게 여전히 비타민씨라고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겁니다. 등을 돌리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마지막 한번 제가 어디서 어, 참 발견해서 좋은 내용이다 싶어서 여러분에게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하실까요? 그 다음 장면을 한번 보여주시면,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극복할 것입니다. 고통이 없지 않을 것이고 빨리 끝나지 않겠지만 하나님이 이 혼란을 유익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절망하지도 포기하지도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는 극복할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이런 고백으로 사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